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플 액세서리 브랜드 모이브 대표 모리입니다. 애플워치로 게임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애플워치용 게임은 핸드폰 게임과는 다르게 짧고 간단한 게임이 많아서 길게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쁜 일상 속에서 짧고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제가 직접 해보고 재밌었던 애플워치 게임 일곱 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드리블은 간단한 축구 게임이에요. 내가 공격수가 되어서 수비수들을 피해 공을 드리블한 후 골을 넣는 게임입니다. 애플워치 화면을 탭하거나 크라운을 돌려서 방향을 바꾸는 방식이고요. 이런 식으로 수비수들을 요리조리 피해서 마지막 골대까지 가서 골을 넣는 게임이에요. 골을 넣을 때 공의 방향과 골키퍼의 움직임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은근히 높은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장애물이 많아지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래픽이 너무 귀엽고 게임도 쉬운 축에 속하지만 타이밍을 맞추는 게 중요해서 은근히 긴장감 있는 게임이라서 추천드려요. 두 번째 추천 게임은 버블 월스입니다. 크라운으로 구슬을 쏠 방향을 정한 후 화면을 터치해서 구슬을 쏴서 구슬들을 제거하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같은 색의 구슬이 세 개가 붙으면 제거가 됩니다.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구슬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제거해주는 게 중요해요. 구슬이 제거될 때 애니메이션도 좋고 돌아가는 움직임도 부드러워서 꽤 잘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임이었어요. 은근히 중독성이 있고 플레이 타임이 길어서 시간 빌 때 하기에 좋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Hit the Island입니다. 이 게임은 예전 핑퐁 게임과 비슷한데요. 공을 받아쳐서 애플워치의 아일랜드 부분을 맞추면 점수가 올라가는 게임이에요. 공을 잘 받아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일랜드 부분을 맞춰야 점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은근히 어려운 게임이었습니다. 조작 방식이 쉽고 게임 러닝 타임도 짧아서 친구랑 밥이나 커피 내기하기에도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그 다음 게임은 스퀘어버드입니다. 화면을 터치하면 새가 점프를 하게 되고 장애물을 피해서 마지막 골인 지점으로 들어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조작은 간단하지만 진짜 어려운 게임이었는데요. 천장에 부딪혀도 죽기 때문에 천장과 바닥 사이의 공간에서 잘 플레이해주는 게 중요해요. 까딱하면 죽기 때문에 엄청 열받긴 하지만 그만큼 승부욕이 불타오르는 게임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아니 근데 저 이거 진짜 못하겠는데 잘하시는 분들 팁 좀 알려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앱은 아케이디아입니다. 아쉽게도 이 게임은 유료 게임이에요. 제가 원래 게임에 돈 쓰는 걸 진짜 진짜 싫어하는데 이 앱은 돈이 그렇게 아깝지 않은 게 미니게임이 무려 스물세 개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운받아봤는데요. 옛날 오락실 감성의 레트로한 그래픽이 너무 귀여운 게임이에요. 이렇게 자동차 게임도 있고 같은 색 버블 맞춰서 터뜨리는 게임, 우주에서 총 쏘는 게임, 블록 제거 게임, 대포로 슬라임 죽이는 게임 등등 엄청 많아요. 여기에 무료 게임들이랑 비슷한 게 많아서 무료 게임 여러 개 받는 거보다 이거 하나 받으면 다 해결되는 정도로 게임이 다양해요. 확실히 무료 게임들보다는 퀄리티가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료 게임도 괜찮으신 분들은 이 어플 다운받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구매하시기에 크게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게임은 Falling Blocks입니다. 이 게임은 테트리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라운이랑 터치로 모두 조작이 가능하지만 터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위로 swipe하면 도형을 돌릴 수 있고 아래로 swipe하면 블록을 내릴 수 있어요. 일반 테트리스랑은 모양이 조금 다른 블록들이 나오기 때문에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테트리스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게임은 이공사팔 게임입니다. 이전에 보여드린 게임들보다 머리를 써야 하는 두뇌 퍼즐 게임이에요. 게임은 스크린을 터치해서 진행하면 되고요. 게임을 시작하면 보드 위에 숫자가 있고 상하 좌우 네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같은 숫자들끼리 swipe하면 퍼즐 하나로 합쳐지게 되고 숫자는 더해집니다. 이 숫자들을 계속해서 합치면서 이공사팔을 만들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이런 식으로 더할 게 없을 땐 보드를 움직이면 새로운 타일들이 생성돼요. 새롭게 생긴 타일들을 가지고 더해주면 됩니다. 보드에 숫자가 가득 차면 게임이 오버되니 주의하세요. 이 게임은 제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애플워치에 켜놓고 시간이 될 때마다 틈틈이 하면 좋아요. 네, 이렇게 다양한 애플워치 게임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게임들이 하고 싶어진 분들을 위해 다운하는 방법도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아이폰에서 어플을 다운해주는 거예요. 아이폰에서 어플을 다운하면 연동된 애플워치에 자동으로 어플이 깔려요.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원하시는 게임을 다운하신 후 애플워치에서 어플 목록을 확인하시면 어플이 깔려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아이폰 없이 애플워치만으로도 다운이 가능한데요. 앱스토어에 들어간 후 좌측 상단의 돋보기를 눌러 검색해주면 됩니다. 한글 검색은 마이크를 누른 후 말을 해서 검색해주시면 되고, 영문 검색은 한글과 마찬가지로 마이크로 검색하거나 어렵다면 알파벳을 적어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플워치 게임과 게임 설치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소개해드린 애플워치 게임들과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애플 관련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